DSC인베스트먼트는 중소벤처기업에 대한 투자금융을 제공하는 벤처캐피털 브이씨이다. 투자조합 등의 결성을 통해 업무집행조합원으로서 운영 및 관리를 담당하고 있으며, 조합 자금의 투자집행을 통해 중소벤처기업 투자를 주력으로 하고 있다. 창업 초기 지원 전문 브이씨로 스타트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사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이천십이 년 설립, 이천십육 년 코스닥에 상장했다. 최근 한국 에이아이칩 팹리스 반도체 설계 전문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페이스북 모회사인 미국의 메타플랫폼스 메타의 인수합병마 가능성이 제기됨에 따라 주가도 상승세를 보였다. DSC인베스트는 이천십칠 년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초기 투자를 진행한 곳으로 인수합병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높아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DSC인베스트먼트의 주가가 최근 강세를 보였다. 메타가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수혜주로 분류, 최근 일주일 사이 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 증권가에 따르면 DSC인베스트먼트의 주가는 지난 십사 일 종가 기준 사천사백이십오 원이다. 전일 대비 오 원 영 점 일일 퍼센트 올랐다. 주가가 크게 오르기 시작한 건 지난 십이 일이다. 가격 제한폭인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기록하며 삼천칠백삼십 원을 기록했고 십삼 일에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사천사백이십 원으로 장을 마감했다. 지난 십삼 일의 경우 장중 최고가는 사천팔백사십오 원까지 올랐으나 시간이 지나며 상승폭을 소폭 반납했다. 지난 십사 일에도 상황은 비슷했다. 장중 최고가는 사천구백 원으로 오십이 주 기준 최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으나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하며 오 원이 오른 사천사백이십오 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최근 육 개월간 완만한 내림세의 주가 흐름을 보였던 것과는 다른 모습이다. DSC인베스트먼트는 지난해 구월 이일부터 지난 이월 십일일까지 이천육백 원에서 삼천 원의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했다. 지난해 구월 삼일 삼천칠십오 원을 시작으로 구월 이십육일 이천구백십 원, 십일월 십일월 이천팔백팔십오 원, 십일월 십오일 이천육백오십오 원, 십이월 십일일 삼천이십 원, 십이월 삼십일 이천팔백팔십 원 등이다. 올해 첫 거래일인 일월 이일에는 이천팔백칠십 원을 시작으로 일월 십사일 이천구백 원, 일월 이십사일 이천팔백 원, 이월 오일 이천칠백구십 원, 이월 십일일 이천팔백칠십 원을 기록했다.
최근 주가 상승 배경으로는 메타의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마 가능성이 커진 영향을 받았다. 메타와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은 현재 엔비디아의 고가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를 사용 중이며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선 자체적인 칩 개발이 필수적이다. 엔비디아의 칩을 대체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같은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 인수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메타는 올해 에이아이와 대규모 신규 데이터 센터 구축 등을 위해 최대 육백오십억 달러 구십삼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미국 경제지 포브스는 지난 십 일 현지 시간 메타와 퓨리오사 에이아이 인수 논의가 이달 내 끝날 수 있다는 내용을 보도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로부터 매각 협상이 이뤄지고 있다는 내용이 사실이라고도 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데이터 센터 서버용 에이아이 추론 연산 특화 반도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이다. 삼성전자와 미국 반도체 기업 에이엠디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한 백준호 대표가 이천십칠 년 설립했으며 삼성 반도체 출신 인사들이 다수 합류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DSC인베스트먼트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초기 단계부터 투자한 벤처캐피탈 회사다. 초기 투자에 나섰던 만큼 마가 이뤄질 경우 수혜 가능성이 확대, 투자자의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는 게 증권가의 분석이다. 메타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을 대체할 만한 자체 에이아이 칩 개발에 나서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데이터 센터용 에이아이 반도체 엔피유 신경망 처리 장치를 개발하고 있다. 데이터 센터 서버용 에이아이 추론 연산 특화 반도체가 전문 분야다. 이천이십일 년 첫 에이아이 반도체 워보이어보이를 선보였고 지난해 팔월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레니게이드 알엔지디를 공개하는 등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경쟁력을 인정받았다. 주요 제품의 경우 기술 경쟁력과 함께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다는 평가도 받고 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달러 약 천육백육십억 원이며 경영권 프리미엄 등을 더한 매각 가격은 일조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업계는 추정하고 있다. 매각이 성사될 경우 초기 투자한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는 잭팟을 터뜨릴 수 있다. DSC인베스트먼트의 최근 주가가 급등한 이유다. DSC인베스트먼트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시드 투자 이후 세 차례 추가 투자를 진행했다. DSC인베스트먼트는 회사의 설립부터 창업 초기 기업에 대한 투자에 집중함으로써 벤처 생태계 내 유망 기업의 자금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주요 사업이다. 투자조합으로 유망한 초기 기업에 대한 선제적 투자를 통해 수익률 향상 등을 꾀할 수 있고 조합 결성 이후 빠른 투자 자금 집행을 통해 벤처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이라는 역할과 함께 신규 조합 결성으로 조합 운영에 따른 관리보수 수익과 투자 수익 배분에 따른 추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게 강점으로 꼽힌다.
증권가 관계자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인수합병 관련 소식 이후 관련 투자 기업에 대한 주가가 급등했다며 매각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DSC인베스트먼트 외에 다른 투자사인 티에스인베스트먼트도 지난 십이일 주가가 상승 제한폭까지 오르며 천이백이 원을 기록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투자사로 알려진 나우아이비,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컴퍼니케이 등도 지난 십이일 각각 천사백구 원, 천사백오십육 원, 오천오백 원 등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며 거래를 마쳤다. 증권가는 DSC인베스트먼트의 주가 흐름에 대해 별다른 의견을 내놓지 않고 있다. 브이씨의 특성상 투자회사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선 투자회사에 대한 가치 평가가 중요한데 DSC인베스트먼트의 경우 스타트업 기업에 주로 투자하고 있는 만큼 성장 가치를 평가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게 자리 잡고 있다. 특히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에 인수될 수 있을지도 현재까지는 미지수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지난 십이일 당사는 지금까지 다양한 형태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고려하고 있으나 아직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밝혔다. 증권가 관계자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기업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점에서 초기 투자자인 DSC인베스트먼트의 수혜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이라면서도 당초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상장을 준비했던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진단했다. 또 다른 증권가 관계자도 DSC인베스트먼트는 최근 주가가 급등하며 주가 변동성이 커졌다며 수혜 가능성보다 실적과 함께 투자회사의 본질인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확인하는 등 단기 대응 형태의 접근이 유효해 보인다고 조언했다.